역류성 식도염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요즘에 역류성 식도염 환자가 되게 많아요. 왜 많은 거 하면 밀가루 음식을 많이 먹기 때문에 그래요. 이 역류성 식도염은 처음에 나타나는 증상이 심장병하고 비슷해요. 명치 위쪽으로 뭐가 쓰린 것 같기도 하고, 뭐가 불이 확 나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어깨가 아프기도 하고 등이 아프기도 하고 심장병하고 비슷해요. 근데 그 심장병은 왼쪽 팔 쪽으로 저림 증상 같은 게 오죠. 새끼손가락 쪽으로. 그리고 심장병이 그렇게 되면 금방 죽잖아요. 근데 식도염 증상은 그러다가 또 덜 하다가 괜찮다가 또 그러다가 이렇게 반복해요. 그 역류성 식도염 증상이 그러니까 소화기가 약한 사람, 위, 식도, 위, 비장이 약한 사람한테는 대부분 다 있어요. 뭐 밥 먹고 뭐 금방 누워서 생긴다, 그게 아니고 근본 원인은 담음이라는 것 때문이에요. 노폐물 때문에. 그 밥 먹고 꺽꺽하는 사람, 이런 사람도 역류성 식도염이 오죠. 아, 그리고 밥 먹고 소화 잘 안 된다는 사람. 그 더 큰 문제는 담배 피고 맥주 좋아하는 사람 거의 다 역류성 식도염 생기죠. 담배가 거의 주범이에요. 위암에도 담배가 주범이고, 폐암만 그런 게 아니라 위암, 췌장암, 대장암 이런 거 다 담배가 주 원인이잖아요. 그래서 담배, 그러니까 역류성 식도염 증상이 있는 사람은 담배 피면 안 돼요. 그리고 밀가루 음식을 끊어야 돼요. 그리고 또 하나, 우유도 되도록 안 마셔야 돼요. 그러면은 역류성 식도염을 치료할 수 있어요. 병원 약만 의지하면 안 돼요. 그리고 더 근본적인 문제는 비기허 증상이 있는 거죠. 담음 증상이 있는 거니까 그 담음을 치료해야 돼요. 그러니까 역류성 식도염 증상이 잘 안 낫는다, 빨리 안 낫는다 그러면은 한의원 가셔서 담음을 치료해야 돼요. 그 진맥해보고 그 딱 맞게 약을 지어서 드시던가, 침까지 치료하면은 빨리 치료될 수가 있죠. 또 하나 빼놓으면 안 되는 게 운동을 해야 되죠. 운동도 꼭 해야 돼요. 운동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밥 먹는 거나 숨 쉬는 것처럼 해야 돼요. 그리고 아침 빼먹지 말고 아침 꼭 드시고, 아침 잘 먹고 점심 잘 먹고 저녁은 조금 먹고, 이렇게 하면은 역류성 식도염 뿐만 아니라 소화불량도 좋아지게 할 수 있어요. 치료하지 않고 저절로 낫기를 바라면 안 돼요. 절대로. 모든 병은 치료해야 돼요. 20살 때는 뭐 저절로 낫는 경우도 있는데, 30살 넘어가면은 치료하지 않으면 안 나요. 본인이 적극적으로 치료해야지 좋아질 수 있어요.